Salam in the morning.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너무 힘들어.
네.
여기요.
요?
무서워요.
네?
무서워요. 왜요? 아, 뭐야?
무서워요, 선생님.
그래서 또 무서운 거야.
예?
그래서 또 무섭게 가야 돼.
왜요?
거기로요, 무섭게.
어, 무서운데요? 오, 무서운데요?
저기 그냥 시장이야.
아, 여기가 시장이 아니고?
응. 저기는 저기, 저기.
여기 뭔데요?
근데 오키나와의 끝에.
그러게요. 오사카네, 오사카. 음.
어, 여긴 예약 주문이었는데 아니고 세꼬시.
짠.
뭐부터 먹어보지? 어? 근데 안 주셨다, 개불.
개불 없대.
아, 멍게. 멍게는 앞에 가모가 맛있는데. 음.
꼬들이야?
음.
아, 해초가 들어있네.
어, 그래서 좋은데? 너무 좋아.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쌈 쌀 건데요?
좋은데요? 선생님, 저 입으라고 줬잖아요. 입으라고 주셨잖아요.
아니, 어쩜 저래.
왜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나도 모자 썼는데.
제가 그럴 줄 알고 저도 모자 쓰고 왔거든요.
야, 진짜 대박이야!
뭐야? 여기 어때, 여기? 오, 좋은데?
아, 얘 이거 무서워. 어, 이거, 이거 봐, 이거 진짜 무섭게 생겼지. 이거 읽어봐. 네. 일단 이걸 먹자, 그러면. 이걸 일단 시켜봐봐. 왜 이렇게 천천히 따라?
한 명 다 따라버려.
이거 유나 출두해서 두부.
간도 주시네.
간이야, 간이랑 위.
저거는 뭐야, 위야?
위, 위, 위라고 하던데.
아, 위 꼬들꼬들한 거.
야, 엄청 쫀득해.
아, 좋아, 좋아, 좋아.
대박.
지렸네.
지렸어, 진짜로?
살짝, 살짝.
살짝?
와,
아, 이거 대박이다, 진짜.
살이 단단해. 아, 근데 팍 미쳤다. 아, 새우 맛있다.
이거 수육 너무 매콤하다. 나 아직 친구가 이게 안 돼. 미쳤어, 미쳤어. 너무 맛있어.
라면 사리도 넣을 수 있어요? 하나 넣을까?
누가?
넣어볼까? 넣어볼까?
라면.
라면 사리 하나 주세요.
초장에다.
아니면 그냥 갖다 갖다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거 알지?
먹으세요.
우유 듬뿍 생크림 케이크 일 호 하나.
파리바게뜨.
아 그러네, 여기 맞네. 여기 알바 잘 뽑았네.
어.
보세요. 감사합니다.
여기 호가든 짜릿해.
뭐야 돼?
여기 호가든 짜릿하거든.
짠.
한 마리밖에 없어 보이는데요?
진짜 이거.
아니 그러니까 한, 한 마리 한 마리 맞아요?
자, 빨리 해주세요. 불.
불 어디 있어?
불 여기 있어.
불 어디 있어? 초 어디 있어?
네?
이거 칙 하면서 딱 시작하는 거 알지? 캐롤 나오면서 웃기 뭔지 알아?
이천이십이 년 축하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이 년 축하합니다.
이, 일,
오.
같이 먹어야 돼 이렇게.
선생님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뭐예요?
간지러워서.
머리를 감 머리를 감는 게 낫잖아요. 이렇게 이렇게까지 불편하게.
왜 맥주 안 주지?
널 못 보면 보고 싶고 내 꿈속에 네가 자꾸만 나타나고.
주인 알아보네. 영준 씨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지옥 구간이잖아.
어, 지옥 구간 가면 안 되니까 기생 가.
기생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오, 뜻밖의 주막 뭐야?
너, 너 지옥 구간이야.
그러니까 이게 빨리 도는 사람한테 뭔가 있는 것 같은데.
한 바퀴 돌면 쉴래 그러면?
한 바퀴 돌면 빠지는 거?
그래 그래 그래. 빨리 빨리 끝내기.
지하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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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호선 칠 구리 대림
강남 광산 시청
합정 영등포구청 문래
을지로 상가 을지로 입구
신대방.
영등포.
먹어 먹어.
야, 내가 신대방 하려 그랬는데.
아,
아 뭐야?
네,
의리 게임.
우리 게임. 오.
와.
가위바위보.
예! 이게 맛있는 거야.
왼쪽 사랑. 왼쪽 사랑과 러브샷. 너도 먹어야 돼?
나야?
형이도 먹어야 되네.
아.
동원이랑 먹을 뻔했네. 형님 제가 자, 안전.
나 왕인 거 알지?
네네.
너 이거.
너 왕이 기생이랑 겸상하기.
아 그런가?
왕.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아.
또 우리 김이야?
자, 들어와. 좀 만만해 본 것 같은데.
가위바위보!
오.
야, 이길 수도 있잖아.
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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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전! 가위바위보!
오.
가위바위보! 오. 가위바위보!
야, 야, 오, 잠깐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
뭐야 이게?
대박.
나 우리 엄마가 이름 따라간댔어.
너 뭐야?
나 왕이야.
야, 야, 너 지금 야 지금부터 순서가 중요해? 아니야, 지금부터 순서가 중요해.
이거 진짜 웃겨.
야, 나 먹을 준비 됐는데.
아, 내가 혹시 모르지 내가 누나 살려줄지. 그래, 그래. 그냥 믿어봐.
믿어봐. 어차피 넌 선택권이 없어. 끝나니까 재밌게 한번 들어보자.
아, 믿어봐.
일단 효기 써.
아, 동이 두 개 다 나야 지금?
아니, 하나 소영이.
아.
난 재미를 위해서 하면서 낯설 줄 알았어. 어? 나 왜?
뭔가 화장실에서 오줌 싸고 나오다가 박수영 뭐야? 이러면서 다 먹을 거잖아. 나야? 이러고 먹을 것 같은데.
아, 나야?
아, 나. 맛있게.
올 수가 없다니까?
이거 이상으로 담기는 건 문제가 있는 거야? 오케이.
근데 이거 악마 게임이잖아.
야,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걸 먹어야 되는 거잖아. 이, 이게 막 몇 개 섞인 걸 먹어야 되는 거잖아.
그래.
거의 명 송추계곡이야.
얼른 마셔.
어우, 이게.
어이구 어이구 거의 거의.
눈물부터 닦고.
와. 어? 욕심낸다?
와, 왜 이렇게 많이 따라?
욕심낸다? 어? 잠깐만.
이거
내가 때 박세영에서 끝났어.
내가 좀 많이 따라서 놀랐지?
욕심냈다.
뭐 후추치냐 후추치냐?
와.
이렇게 와이프를 먹인다고?
야, 너 선수다.
형아 빨리 먹어 빨리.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빨리 먹어. 아니 왜 테이블 흔들었는데 왜?
이미 넘치긴 했어. 근데.
그것도 천재지변이야 그냥. 그것도 받아들여야 돼.
받아들이긴 해야지.
남편이 네 편이 아니야.
받아들여야 됨. 천재지변임.
이런 거에 흔들리지 않아요.
이 남자.
이 남자 갖고 싶다.
아, 노래 좋다.
아씨, 디저 뭐야?
노래 너무 좋아.
우리 연인은요? 분이는요?
셋내는요?
셋네.
조선 기생에서 제일 유명해요. 와, 이걸 따라?
어.
오, 끌림이.
와. 와. 나 이거 진짜 먹기 싫다 이거.
와, 나 이거 진짜 아니다. 진짜 이거 진짜. 아니야.
대부분 건들지 마. 아, 개오바야.
야, 이거 진짜 오바야.
와. 계속해.
아, 넘었다.
야, 근데 이거 좀 빡센데? 어쪽에서 걸렸는데.
길어.
옥동하기?
오케이.
아, 하기.
너무 많이.
살람 살람 in the morning. 살람 in the morning.
일 인분 튀김 섞어서 일단 하나 주세요.
튀김 뭐 넣어줘?
일단 김말이 하나.
어, 나도 김말이.
만두 하나.
어. 오징어야? 오징어. 오징어. 응. 주야. 맛있겠다.
맛있겠다.
음. 오랜만이야 너무. 진짜 오랜만이야 우리.
응.
됐어. 어, 다 나갔어.
두 배네 이거 두 배. 맛있다.
음.
이거 빨리 가야. 어, 너무 추워. 저기 생맥주. 생맥주. 어,
가장 맛있는 집이네.
가자 가자. 저기 있다, 저기 저기.
추워하면서 먹어. 추워 추워 추워.
여기 오니까 옛날 생각나죠?
응.
어, 맹맹한 곳이 그때 맛이 나네요.
응. 그때 우리 천, 천원 노가리 많이 갔잖아.
반대편이잖아.
응. 추워서.